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하루 오십만 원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진입 계약은 두 계약을 진입합니다. 두 계약을 진입하는 시점은 이 중간에 검정선이 하나 있는데 이 검정 색깔 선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이자마자 진입을 하면 됩니다. 진입을 한 다음에는 손절매를 이십 포인트 설정합니다. 매수를 한 다음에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략 오육공일 때 손절가는 이십 포인트를 뺀 사십, 여기가 손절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한 다음에 이 노란색 선까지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상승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 수익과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을 청산하는데, 단타 수익 같은 경우에는 사십 포인트가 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오육공일 때 사십 포인트를 여기다가 더하면은 육십 더하기 사십은 빵빵이죠. 그래서 빵빵 여기 올라갔을 때 단타 수익으로 팔십만 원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팔십만 원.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합니다. 티에프티에스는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이 매수존, 이 빨간 색깔 띠 아래로 띄엄띄엄 이렇게 매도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떨어지는 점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청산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육십에서 여기가 사십이니까 백 틱 조금 안 되니까 약 백팔십만 원 정도 추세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이백만 원 넘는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시스템 차트와 이 기술을 공부해서 나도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투자그룹 유튜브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보내시면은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 이런 게시판을 볼 수 있습니다. 게시글이 이백 개, 만 개가 넘어서 수익일지가 되게 많은 것을 볼 수 있고, 기법 검증 게시판을 누르면 게시글이 일만 사천 개가 있는데, 통계 검증 결과 한 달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천팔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 등등등 수익을 월 평균 브이아이피가 이천만 원 수익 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상세 기술에 대한 상세 내역, 통계 내역, 원천 기술에 대한 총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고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하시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를 누르면은 이제 수천 수억 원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수익일지를 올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증권사 실계좌로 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러다임 회원은 천만 원으로 십만 달러, 일억 원, 열 배, 천 퍼센트 수익을 낸 회원입니다. 순손익이 보면은 일억 원 보이실 거예요. 원금은 천만 원 정도로 시작한 회원입니다. 천만 원으로 일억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잔고가 일억 천만 원으로 보이는 거고 기간은 삼 개월 걸렸습니다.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일 계약 매수 매도해서 하루에 백만 원도 벌고 일 계약 이 계약 매수 매도해서 오백만 원도 벌고 이런 식으로 수익금이 계속 복리로 증가하다 보니까 삼 개월 만에 일억이 되었습니다. 열 배 천 퍼센트죠. 다른 회원분들도 사천만 원, 일억 원, 삼억 원, 몇천만 원 수익 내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쭉 올라가서 제가 올려놓은 것도 보면 한 달에 일억 원 넘는 수익 낸 것을 이거 증권사 실계좌로 투명하게 공개를 해놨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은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하루에 이렇게 만 이천 달러, 천삼백만 원, 만 달러, 약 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수익을 매일매일 내면은 한 달에 일억 원 넘는 수익이 됩니다. 수익을 낼 때는 이렇게 많이 내고 중요한 것이 손절할 때는 짧게 해야 되는데 손절할 때는 마이너스 백오십, 십오만 원이죠. 수익 낼 때는 삼백, 육백, 천, 이천 이렇게 해서 손절할 때보다 두 배, 다섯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다 보니 수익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림을 그려보면 수익 낼 때는 백만 원, 손절할 때는 십오만 원, 수익 낼 때는 백오십만 원, 손절할 때는 십오, 십오, 십오만 원, 수익 낼 때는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을 계속 쌓다 보면은 누적 수익이 계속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익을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내다가 손절은 하지 않고 해가지고 한 방에 오백만 원, 한 번에 천만 원 이런 식으로 손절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가 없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분들의 특징이 첫 번째는 물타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손절매를 안 하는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네, 답이 없어요. 물렸다 하면은 몇백, 몇천만 원을 손실나기 때문에 손절 안 하는 분들은 답이 없습니다. 물타기도 하고 손절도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이 몰빵의 세계에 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한 번에 전 재산을 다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단 하나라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으면서 계속 불안하게 수익이 손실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분들은 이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모든 돈을 다 손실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수익 낼 때는 많이, 손절할 때는 조금 조금, 수익 낼 때는 많이 이렇게 반복하셔서 수익을 저처럼 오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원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뒤로 가기 눌러서 이번엔 위에서 아래로 보면은 최근에도 제가 한 달 동안 일억이 조금 안 되는 구천만 원 수익 낸 걸 올려놨습니다. 물론 지금 이거보다 훨씬 넘었고요. 그 다음에 회원들도 천구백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팔천만 원 이런 식으로 어, 증권사 계좌로 일, 이 주 만에 팔천만 원대 수익 내는 회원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전 투자대회에 나가서 일 등 두 번 한 이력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으로 한두 계약으로 매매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나스닥으로 일주일 동안 매매해서 삼만 삼천 달러, 약 사천만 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증권사 실계좌로 낸 것을 올려놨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내역이 일반적인 투자자, 일반적인 트레이더가 수익을 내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실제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인증해서 올리기 위해서 올린 것이니 제가 자랑을 하거나 그러려고 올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수익 내는 거에 반 정도, 반의 반 정도만 수익을 내도 상당히 큰 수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천, 일억, 천오백 저뿐만 아니라 회원분들도 몇천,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삼백만 원 수익을 내고 싶다. 나는 전문 투자자가 되고 싶다. 한 달에 일천, 일억 원 이상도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제 직통 연락처 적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문자 하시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